중국산 무선 청소기 스펙 뻥튀기 주의보 발령. 삼성, 엘지 제품과 비교하면 흡입력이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다는 충격적인 진실. 가성비 앞세워 인기몰이 중인 중국산 무선 청소기, 이제 꼼꼼히 따져보고 구매해야 합니다. 화려한 광고 속 스펙 상당 부분 과장되었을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이죠. 흡입력 단위부터가 함정입니다. 파파스칼로 소비자를 현혹하는 광고, 국제표준인 더블유와트나 에이더블유 에어와트로 표기되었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. 광고에는 삼만 파라고 써있지만 실제 측정 결과 이 점 오만 파에 불과한 경우도 빈번합니다. 알레르기 유발 물질 미표시 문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. 리날룰, 리모넨 등 인체에 유해할 수 있는 성분 포함 여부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. 정부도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에 나섰습니다. 흡입력 단위 표준화 작업, 객관적인 시험평가 결과 공개 등 다양한 개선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소비자 여러분, 이제는 더욱 현명하게 대처해야 합니다. 흡입력 단위 꼼꼼히 확인, 공신력 있는 제품 비교 테스트 결과 참고, 에이에스 정책 상세 확인은 필수입니다. 더 이상 스펙 뻥튀기 광고에 현혹되지 마세요. 오늘부터 꼼꼼하게 따져보고 진짜 성능 좋은 무선 청소기를 합리적으로 선택하세요.